네, 오늘 여기 풀밭에 깔려있는 이 식물 좀 보겠습니다. 잎이 동그랗고요. 완만한 톱니를 두르고 있습니다. 냄새를 좀 맡아보겠습니다. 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식물이 광대나물하고도 비슷한데요. 광대나물과 같은 꿀풀과의 긴병 꽃풀입니다. 요게 광대나물입니다. 비슷하죠, 잎모양이. 한방에서는 금전초, 연전초 등으로 부르는데요. 이 잎이 동전을 닮아서 또는 돈보다 더 귀한 약초라 해서 부르는 이름입니다. 긴병꽃풀의 이름 본 모습입니다. 이 약초는 거의 만병통치약으로 써온 아주 훌륭한 약초입니다. 네, 이 잎줄기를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향이 너무 좋아서 허브 식재료로 손색이 없습니다. 차 재료로 아주 좋습니다. 이 긴병꽃풀은 약재명이 말씀드린 대로 금전초, 활혈단, 연전초 등으로 부릅니다. 주로 지상부를 쓰고요. 맛은 쓰고 맵고 서늘한 편입니다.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초입니다. 이 약초는 우선 몸속에 수산 칼슘 결석을 녹여주는 작용이 뛰어난데요. 이 약초에 들어있는 메탄올 성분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속 주요 부위를 막는 결석을 녹여서 배출이 되는데요. 방광결석, 요로결석, 신장결석, 담낭결석을 용해시켜서 배출합니다. 결석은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약초를 꾸준히 복용 시 기존 결석을 없애고 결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석에는 하루 기준 말린 이 긴병고풀을 30 내지 50g을 달여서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뇨작용이 현저해서 소변을 시원하게 볼 수 있게 해주고요. 각종 비뇨기 질환에도 좋습니다. 장의 연동운동과 장기 내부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체내 독소와 노폐물을 변에 흡착시켜 배출하고요. 변비와 숙변을 제거해줍니다. 또한 이 약초는 활혈단이라고도 하는데요. 활혈작용이 탁월해서 혈류를 개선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고혈압, 고지혈증 등 혈관질환을 예방치료하고요. 혈당 상승을 조절해서 당뇨를 개선합니다. 또한 풍습으로 인한 중풍이나 사지마비를 예방치료합니다. 네, 또한 이 금전초 달인물은 간염과 황달에 좋고요. 최근에는 간암에도 상당한 치료 효과가 알려졌습니다. 달여 먹어도 좋지만 특히 생즙은 간염과 간암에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금전초는 대식세포 작용을 촉진해서 바이러스와 세균 저항성을 높이기 때문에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강화되고요. 고질적인 기관지 질환의 효능이 좋습니다. 소염작용이 탁월해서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고요. 근육통과 치통, 두통, 복통 등의 천연 진통제라 할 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금전초는 통풍, 골절, 납중독 등의 효과가 있는 약초이고요. 구충 효과, 혈뇨 등 출혈 증상에도 효과가 있는 만능 약초입니다. 약재용 기본 용법은 말린 것을 기준으로 하루에 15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하고요. 증상에 따라서 가감할 수 있습니다. 결석에는 30 내지 50g을 달여서 마십니다. 생초를 이용할 때는 마른 것의 3배 정도를 이용합니다. 가루내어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금전초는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약초로 장기간 복용해도 무방하고요. 단 약간 찬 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은 감안을 해서 이용하면 됩니다. 오늘 만능 약초라고 할 수 있는 긴병꽃풀 금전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